다음 질문도 한번 대답 드릴게요. 허리뼈가 골절된 지 3개월인데 언제쯤 완치될 수 있나요? 라고 물어보셨어요. 골절되고 3개월 정도면은 거의 뭐 나은 시기는 맞아요. 예, 일반적으로는요. 네, 영상학적으로도 MRI를 찍어도 붓기가 빠질 수도 있는 시기입니다. 그러니까 골절이 되고 3개월 정도 됐으면은 힐링은 됐어야 되는 게 맞아요. 근데 만일에 계속적인 요통에 시달리고 있다면은 MRI 검사를 한 번 더 해봐서 급성 요통이 계속 있는지 봐야 돼요. 이게 무슨 얘기냐면은 골절이 한번 일어났어요. 일어났는데 으스러졌죠. 척추골절은 팔다리뼈하고는 좀 다른 부분이 있어요. 뭐가 있냐면 팔다리뼈는 긴 뼈잖아요. 그러니까 쪼개지거나 금이 가는 형태로 나요. 근데 척추는 해면체 골이 많기 때문에 으스러지는 형태의 골절이 생기게 됩니다. 근데 3개월 됐어도 충분히 안정을 했으면은 대부분 낫거든요. 근데 안 낫는다면 또 깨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살짝 으스러졌는데 더 으스러지는 거죠. 엑스레이 상에서도 알 수 있습니다. 근데 얘가 으스러지면서 골절은 진행이 돼서 변형은 왔는데 단단하게 붙으면 또 괜찮은 경우가 있어요. 근데 이게 단단하게 붙지를 못한 거죠. 그래서 엑스레이 상에서는 그냥 주저앉은 것처럼 보이는데 통증이 많이 있다면 MRI를 찍어서 안에 붓기가 있는지 봐야 됩니다. 그러한 경우에는 우리가 3개월 정도 보존적인 치료를 했는데도 안 나았다. 그러면은 첫 번째로 고민해 봐야 될 거는 시술을 해봐야 돼요. 네, 척추체 성형술이라고 하는 시술이고 척추뼈 안으로 더 약물을 집어넣어서 안에 있는 척추체를 안정화시켜주고 통증을 유발시키는 것들을 제거시켜줘야 됩니다. 3개월이면은 적응증에 충분히 해당하고요. 두 번째는 MRI를 찍었는데 깨끗해요. 엑스레이랑 마찬가지로 붙은 것 같아요. 그러면 변형된 척추 때문에 통증이 생기는 거예요. 척추의 각도는 디스크랑 마찬가지로 디스크의 모양과 척추의 모양으로 만들어지는 거예요. 이게 도미를 쌓듯이 이렇게 탁탁탁탁탁 쌓아 올리면 그 각도가 쭈르르륵 나오는 거거든요. 근데 이게 어떻죠? 뼈가 부서져서 으스러져서 앞이 으스러졌어요. 그러면 이렇게 가다가 앞으로 꼬꾸라지게 되겠죠? 이러면 이제 각도에 문제가 생기게 되고 뒤쪽에서 기립근은 계속 이거를 붙잡으려고 하고 그 고무줄은 계속 과긴장되면 느슨해지게 되고 피로감이 쌓이고 이게 결국에는 골절의 변형을 더 진행시키고 디스크도 손상을 일으키게 되고 협착증을 만들게 되고 그래서 만성적인 통증으로 이어지게 된다고 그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어요.
같은 경우에는 한번 check up을 해서 이전의 거와 비교를 해서 어떤 문제점이 있는지 한번 체크를 해보는 것이 좋겠습니다.